자, 지금 현재 쪽파를 자르고 남은 이 싹을 가져와 봤습니다. 지금 지난주 토요일 날, 일요일 날이죠. 일요일 날 제가 집에 지금 장만했는데 밑동을 좀 잘라내고 이렇게 뿌리 부분만 남겨서, 지금 일주일 한 5일 정도 보관을 했네요. 그런 게 싹이 지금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밭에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이래 심었던 이 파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이게 지금 올라오는 겁니다. 이게 밑둥치만 지금 계속 심은 건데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. 보이시죠? 이렇게. 예. 저게 한 지금 일주일 만에 지금 이렇게 컸습니다. 이렇게 지금 아마 금방 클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지금 현재는 두 개만 좀 보이고 있네요. 이건 좀 잘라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주일 동안 지금 이렇게 지금 싹이 올라온 겁니다. 이렇게 지금 제가 주말 농장이기 때문에 매주 매일같이는 못 오고 이렇게 좀 띄엄띄엄 오다 보니까 조금, 자, 이건 좀 큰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심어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예. 자, 이거 지금 싹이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걸 가지고 덮어주면 되겠습니다. 내일 비가 온다니까 뭐 이랬으면 참 좋을 것 같네요. 자, 일단은 파가 올라오면 또, 자, 이 상추는 지금 아마 조만간 좀 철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꽃대가 올라오기 때문에.
자, 다시 이렇게 지금 남아있는 거 어차피 버릴 겁니다. 근데 이렇게 한번 심어서 다시 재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 한번 하고 될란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지금 촉촉하게 올라오겠네요. 보니까 이렇게 하면.